에휴. 에휴. 안녕하세요, 허니예요. 오늘은 제가 그거 200개였었는데 다 지우고서는 이제 라이브가 안 되더라고요. 멀티를 해오죠. 사실 멀티에서 마스터로 들어가는 거는 다들 아실 거고, 저는 시오시옷을 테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마스터에서 그거 해야겠죠? 저의 폰 사생활입니다. 허니의 폰 사생활. 자, 그럼 일단은 서버를 만들어줄게요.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시오시옷을 한번 테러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뭐를 뽑기? <clears throat> 시오시옷이 없으면 그냥 제가 하고 싶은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난난. 아, 이 부분이 제일 스킵하고 싶어. <laughs> 고문맵 여기 있네요. 고문맵을 제가 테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 나나나, 나난. 지금 시각이 서버가 모두 찼군요. 다시 하면 되죠. 저는 1.0.5 베타가 아닙니다. 오해 마시고요. 베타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 나가고요. 취소 버튼 나가. 와우, 뭐야 이거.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허공에 걸릴 수도 있어요. 참, 고문맵은 올리는 거 아닙니다. 자, 다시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실수할 수도 있죠. 저는 모비젠을 항상 갖고 있는 편이고요.
기다리도록 하죠. 오, 됐다. 아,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고문을 합니다, 저. 쾅! 일단은 끼를 부려서 하도록 하죠. 일단은 투명한 포션을 빨도록 하죠. 투명한 포션이 안 되면은 그냥 도끼로 때려치죠. <laughs> 투명한 포션. 얼른 됐다. 사람들 안 보이게. 이 연기가 나가지고. 네. 자, 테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텐트에서 추가. 추가. 됐다. 두근두근. 네. 그렇지, 다 테러해. 고분맵은 올리는 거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 렉이 심한데? 렉이 진짜 완전 심하네. 오, 진짜 심해. 자, 2층도 테러하도록 하죠. 나나나. 오. 어, 됐다.
오, 방장이 저를 강퇴하네요. 네, 오, 서버의 연결이 끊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멀티에서는 과연? 아, 방장 서버를 닫았구나. <clears throat> 이렇게 테러. 첫 번째 테러 성공. 자, 두 번째 테러 하도록 하죠. 테러 하지 마세요. <laughs> 테러 안 할게요. 테러 안 할게요. 하드였으면 테러. 하드가 제 멤버 하드가 있죠. 하드, 그 하든지 아니면 그냥 하든지 모르겠네요. 네. 낚시 상점 테러하도록 하죠. 나나나. <clears throat> 저는 방송 안 할 때 이렇게 테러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지금도 방송을 안 하고 있죠. 방송 안 할 때 허니에 폰 사생활. <clears throat> 월드를 만드는 중. 이거 마스터. 그거 취소 버튼은 절대 누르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시각이 10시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장난 아니고. 자, 일단은 낚시 상점. 그렇지. 자, 일단 투명한 포션을 몰래 빨도록 하죠. 이게 다른 칸으로 하고. 자, 포션에서 투명한 포션. 자, 아무도 안 보게. 어휴. 자, 그리고 저 뭐냐, 패날 거야. 강태는 아니네요. 형, 추가, 추가, 자. 아, 그런 방법이 있죠. 요건 생각 못했네. 용암이나 정지된 용암 딱 해주고, 그 다음에 그 TNT, TNT. 없네요. 그러면 그 라이터.
엔터 해주시고. 와, 저거 뭐야. 야. 어우, 또 강퇴하나요? 또 강퇴하나요? 눈치챘나요? <clears throat> 제가 테러 잘하는 편이에요. 그다지 잘하는 편은 아니고요. 방장이 서버를 달았네요. 면의 서버. 낚시 상점이 또 있네. 낚시 상점은 그만하도록 하고요. 제 아이디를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 같은데, 집짓기 상점 부법은, 저는 그다지 상황극 놀이는 안 해요. 낚시 상점 제작자? 뭔 소리예요? 가족성 시우시로 테러는 아니고 테럭이죠. 네, 테럭. 테러 아님, 테러노라고 적었지만 테럭이라고 적었습니다. 인정? 인정. 인정입니다. 테럭이라고 적었어요. 테러가 아니라 테럭이라고 적었습니다. 네, 가도록 하죠. 고공. 이거 한 15분 정도 할 겁니다. 서버 위치 확인 중. 서버 위치 확인 중. 파도 물살. <laughs> 안 보여. 렉이 장난 아닌데. <gasps> 이런 무슨. 자, 그럼 일단 준비하도록 하죠. 포션에서 그리고 부활종으로. 자, 멀리 멀리 가도록 하죠. 저기 광장 있네요. 여기서 다 부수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도태는 제가 못해요. 제가 텔레포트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면 용암. 아유, 안 보인다 이거. 용암. <clears throat> 이 정지된 용암이 꼭 필요해요. 블럭 파괴 금지. 라이터. 라이터도 64개면 됩니다. 블록 파괴 금지가? 오, 블록 파괴 금지네요. 역전해. 야. 누가 저기서 찌멘다고 했는데. 어우, 황금사과 먹어야겠는데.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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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둥이. 응. 어. 이번에도 테러 성공인가요? 서버 연결이 끊겼네요. 저는 주로 폰으로 테러하는 편인데 그냥 강퇴를 했을까요? 오, 강퇴했네요. 그럼 테러 성공이죠. <clears throat> 네. 그럼 이만 굿바이.